안녕, 우리는 대표적인 여름 곤충 매미야.
다들 알고 있겠지만 우리는 무더운 날 나무에서 노래를 불러. 내가 노래를 하면 하늘이 더 파래지고, 내가 노래를 하면 열매가 저절로 익어. 우리는 여름의 상징이야. 그런데 요즘은 모두 우리를 미워하는 것 같아 속상해. 무슨 일이냐고? 오늘 우리 이야기를 하려고 해.
여름이 오면 도시는 낮에 뜨겁게 달아올랐다가 밤이 되면 시원해져. 나 역시 무더운 날을 이겨내려고 열심히 노래를 불러. 그러다 밤이 오면 나도 잠을 자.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낮이 길어졌어. 요즘은 밤이 돼도 어둡지가 않아. 밤이지만 너무 밝아서 우리도 계속 노래를 부르게 돼.
나도 밤새 노래를 불렀더니 정신이 오락가락할 때가 많아. 어둠이 내려앉아 저녁이 되면 도시는 화려한 조명으로 빛이 나. 더 밝게, 더 환하게 하기 위해 경쟁을 하는 것 같아. 그러나 이 빛은 우리의 잠에 엄청난 영향을 미쳐. 우리가 밤새 노래를 부르면 사람들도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
어제 매미 소리 때문에 잠을 잘 못 잤어요. 다음 날 학교 가서도 졸고 공부에 지장도 있는 것 같아요.
밤에 매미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아침에도 매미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더라고요. 낮에 사무실에서 졸기 바쁜 것 같아요.
우리는 이런 야간 조명을 빛 공해라고 불러.
왜냐고? 봐봐, 지구 밖에서 본 우리나라 밤은 낮처럼 밝아.
무방비로 쏟아져 들어오는 빛은 수면을 방해하고 생체 리듬을 깨트려. 야간 조명은 인간들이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의 생성을 억제시키는데, 이 호르몬은 인간의 암 발생을 억제시키는 역할을 한대.
그뿐 아니라 야간 조명은 식물의 생장에도 방해가 돼. 보름달 2배의 밝기는 시금치를 자라지 못하게 하고, 4배의 밝기면 들깨의 수확이 불가능해진대.
이러니 우리가 잠을 잘 수 있겠어? 낮인 줄 알고 계속 노래를 부르게 되는데.
맞아, 맞아. 그리고 도시의 가로등은 해 뜨기 15분 전에 꺼져. 그 말은 우리가 잘 시간은 15분밖에 없다는 거야. 에휴.
물론 야간 조명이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야. 밀양시는 야간 조명을 이용한 산책로를 만들어 도시 이미지를 업그레이드 시키겠다는 평가를 받고 있대.
여러 행사에 쓰이는 야간 조명도 사람들에게 다양한 볼거리와 즐거움을 주기도 하더라고.
요즘 혼족이라 불리우는 1인 가구가 많아졌잖아. 1인 가구 사람들은 안전한 생활을 위해서 야간 조명에 많은 의지를 한대. 길가의 가로등은 주민들이 안전한 통행을 위해 꼭 필요해.
맞아. 가로등의 설치와 작동 상태는 주민들의 안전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치니까. 서울시는 2013년도 주택가 빛 환경 개선 사업을 완료하고 빛공해 방지법을 시행하고 있대요. 인공조명의 기준을 넘기면 과태료를 물리는 법안이래요.
빛공해의 해소는 빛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만큼과 인간과 동식물 그리고 생태계에 영향을 덜 끼치는 건강하고 쾌적한 빛으로 바꾸는 노력이 필요해요. 우리 이야기 잘 들었니? 사람들이 안전을 지켜주고 다양한 볼거리를 주는 좋은 빛은 다른 한편으로는 사람이나 환경을 해치는 빛공해가 된다는 사실.
다양한 좋은 빛 사업으로 빛 공해를 줄이면 우리로 인해 잠을 못 자는 사람이 없어지겠지? 우리 모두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더 많은 해결 방법이 나올 거야.
그럼 우리 얘긴 여기까지 할게. 지금까지 우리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
지금까지 우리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